인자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, 밤의 어둠을 걷어내시고 따스한 햇살로 저를 깨워주시니 감사합니다. 새로운 날의 문턱에서 주님의 은혜로 숨 쉬며 이 순간을 맞이할 수 있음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깨닫습니다. 주님, 제 마음속에는 오늘을 향한 기대와 함께 작은 떨림도 자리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펼쳐질 하루가 어떤 모습일지 알 수 없지만 주님께서 저와 함께 걸어가실 것을 믿기에 용기를 내어 첫걸음을 시작하고자 합니다. 제가 마음에 품고 있는 크고 작은 꿈들과 오늘 이루고자 하는 일들을 모두 주님께 올려드립니다. 제 생각과 계획이 주님의 뜻과 어긋날 때에는 기꺼이 내려놓을 수 있는 겸손한 마음을 허락하시고 주님의 더 좋은 길로 저를 이끌어 주옵소서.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 만나게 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주님의 사랑을 전하게 하시고 어려운 결정 앞에서는 주님의 지혜를, 힘든 순간에는 주님의 위로를 제 마음 깊은 곳에서 경험하게 해 주옵소서. 때로는 제 힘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일들이 있을 줄 압니다. 그럴 때마다 주님이 저희 든든한 반석이 되어주시고 흔들리는 마음을 주님의 평안으로 붙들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. 이 새로운 하루가 단지 저를 위한 시간이 아니라 주님께 영광 돌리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저녁에 하루를 돌아볼 때 주님과 동행했던 발자취를 기쁘게 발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 부족하지만 주님을 향한 이 진실한 마음을 받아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